오, 지금 다시 엘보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왜?
모르겠어요. 저번에 <clears throat> 송파? 저번 주 화요일날 송파 갔다 온 뒤로 다시 아픈 것 같아요.
송파 가서 뭐 했어요?
아니, 잘 치는 사람들이랑 쳤으니까.
아.
그 뒤로 다시 아픈 것 같아요.
돈을 많이 써서.
약간 이름 좀 쳐야 되는데.
그랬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인데 하나 빨간색, 하나 까만색. 이게 ST.
음. 나봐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뭐라고 내가 쓰는 거죠.
근데 킬러도 비싸지 않나?
54,000원? 55,000원?
5만 원에 그냥 냅다 많이 가는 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ST.
근데 그냥 SD로 금요일 붙여놨잖아.
아, 그거 러버도 있어요. 지금. 근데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쓰던 거 붙인 거구나.
아, 그거 쓰던 거 붙인 거예요.
아. 아. 음. 라바를 잘 살 수 있나 보네. 재료가.
이거 빨간색은 있더라고요.
어.
까만색은 없는데.
나 지구면을 많이 쓰니까 검정색을.
아, 그쵸.
2, 3, 2, 2, 2, 2, 2, 2, 2, 2, 3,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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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2, 2, 2, 2, 2, 2, 2, 2, 2, 준비, 2, 2, 2,
오! 아, 왜 이래.
2, 2, 2, 2, 2, 2, 2, 준비, 2, 2, 2, 2, 2, 2, 하나. 준비, 2, 2,
아이고.
2, 2, 2, 하나. 2, 2, 다시.
아이고.
준비, 2, 하나. 준비, 2, 2, 2, 2, 2, 하나. 2, 걸어서 2, 2, 2, 2, 아하.
아, 예.
준비, 2, 2, 2, 2, 2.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당기지 말고 나가면서. 나가주면서 2, 2, 그렇지. 2, 2, 2, 2.
아야.
침착하게. 2, 2, 2. 그렇지. 준비, 2, 아야, 2. 준비하고, 2. 준비 20분. 네. 2, 2, 2, 2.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쳐?
왜 이렇게 힘들어가지?
일찍 때려.
아니, 주말에 무거운 걸 좀 옮겼더니 목이 지금 다 뭉쳤어요.
어. 왜 무거운 거 왜 옮겼어?
집에 서랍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 막 <laughs> 옮길 사람 없어가지고 제가 막 했거든요, 혼자서.
응. 응.
그래서 다 뭉쳤어요.
아하. 좀 밀어야지. 그치? 밀고 다녔어야지.
약간 밀 수가 없어요.
아, 밀 수가 없어.
끌었는데 그래서 어차피 끌려면 들어야 되잖아요.
응. 응. 그렇지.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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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유, 어디가?
2, 2, 2, 2, 2, 3. 2, 걸어서 2, 2, 2, 준비, 2, 2, 2, 2, 침착하게.
아, 잠깐만.
준비. 2, 2, 2, 2, 2, 아. 준비, 걸어서 2, 2,
아니야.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2, 하나, 2, 2, 3.
아, 뭐야.
2, 하나, 2, 하나, 2, 2.
그냥 제가 못 칠게요.
진짜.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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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천히. 보고, 하, 보고, 보고, 천천히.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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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두 번.
나은 것 같아요. 아, 이거.
감은 이게 훨씬 더 낫죠. 되게 저 지난주에도 말했잖아.
네, 계속 붙여. 러버는 바꾸고 가려고요. 미끄러지더라고요, 습하니까. 아, 그건 괜찮아요.
종로구대는 언제 해요?
27, 이번 주. 네. 다시 그냥 기권할까 생각하고 있어.
단식은?
네.
왜?
너무 멀고 어차피 나가서.
아, 일찍 해서 단체전만?
네. 지금 네.
단식 단체전인 거야? 아, 9시부터?
9시부터인데 가면 가는데 아 가서 애탈 것 같은데.
종로구.
센 사람이 진짜 되게 많이 만나요.
응.
3부 그러니까 쫙 선육이에요, 선육.
응.
그러니까 3부 이런 사람들이 한 주에 한 명씩 있어요.
응. 그래도 가야지. 의지, 의지. 자, 가야지 것 같아.
아, 맞아. 아, 백으로요?
츠, 츠,
아이고, 빗맞았다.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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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천천히. 안녕하세요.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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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아, 천천히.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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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차, 차, 차. 준비. 차. 아.
아.
츠, 츠, 츠.
연습하시겠어요?
아.
아니, 진짜 실수했습니다. 사진 찍으시죠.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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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차, 차, 차. 서브를 짧게 넣으면 커트하고 하에서 공격.
아, 네.
길게 넣으면 백드라이브. 츠, 츠,
어이, 뭐야.
츠, 츠, 츠. 아.
너 어디가?
츠, 츠. 아, 박자, 박자. 츠, 츠, 2, 2, 2, 2, 2, 타! 타! 아.
앞으로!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치니까 여기가 더 아픈 것 같아요.
아, 그쵸. 천천히 치고 잡아서. 그러니까 공을 하나하나 보고 잡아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 스스로 내 박자로만 친다니까?
너무 아프다.
그래, 끝나고 그래.
아.
둘, 둘. 아,
대회를 너무 많이 나가요. 지금 5월 5일 날도 나가고, 아, 5월 4일 날도 나가고.
오, 응,
아니, 그거는 대회 진행하러 가는 거고, 겸사겸사 나가는 거 하나.
응, 응,
5월 10일 날 복식 하나.
응,
5월 24일 날 용인시 하나.
응. 그렇게 나가야지.
아, 괜히 나간다는 것 같아.
피곤하겠다. 응. 둘, 둘. 아, 아니야. 좀 천천히 쳤어. 천천히. 잡아서 two, 그렇지, two, 그렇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셋, two, two. 아.
아니, 아니.
용인시 대회가 5월 24일이 무슨 요일이에요?
토요일일걸요?
토요일.
아, 일요일인가? 토요일, 토요일.
two, two, 아.
투, 투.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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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쏘리. 두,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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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됐어요. 두, 하나, two. 아니. 너무 빠르고, 자꾸 좀 천천히 쳐야 되는데.
네. 그대로.
그냥 바로 질주해서 이렇게 치면 돼. 아니, 저렇게 잡고 되게. 천천히 잡아. 툭. 아니, 그게 아닌데, 사실. 둘, 셋. 그거 아닌데. 그럼. 타!
아, 진짜 왜 이래.
잠깐만 잡아. 미친
좀 더 나갈까요? 아,
그 나갈 때 약간 엄청 밀어서 나가는데, 이렇게? 보내주려다 보니 그렇게 되는 건가?
모르겠어요.
아니, 약간 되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네.
아, 임팩트 없이 지금 그냥.
날라가잖아.
응.
이게 날라갈 공이 아닌데. 잡아서 쭉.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안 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팔로만 이렇게 하는 건가? 그래서 딱 같이 하고.
두, 잡아서 두. 아.
이쪽이 너무 안 돼요.
이게 지금 너무 빨라, 그리고. 그리고 일어났고, 지금. 다시. 일어나면 안 돼요. 낮춰놓고 잡아. 두. 아니, 넘기라는 소리가 아니고, 아니, 이렇게 잡고, 다리 한 번 더 뛰어. 그렇지. 잡고 다리 한 번 더 잡아. 칠 때. 하나, 둘, 탁. 그렇지. 탁. 그렇지. 무조건 다리 잡아야 돼. 치고 딱 한 번 더 잡고, 딱 잡고. 그렇지. 잡고 안 잡아. 잡아서 툭. 아니, 이게 왜 위로 뜨지? 근데 박자가 일단 너무 빨라, 지금.
천천히.
응. 누가 또 쳐. 잡아. 탁. 그렇지. 나가. 이게 안 돼. 자, 잡아서 탁. 아니, 왜 이게 이렇게 하고 스윙 이렇게 너무 이렇게 들지? 그냥 앞으로 쳐요. 앞으로 하지 못하고 진짜 엄청 들어 지금.
응.
쳐줘야 돼. 탁, 그렇지. 탁. 아니, 두 번째 왜 이렇게 빠르냐.
어.
누가 막 미나와 빨리 치라고.
아, 심지어 가면 갈수록 줄어든 것 같아요, 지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아서. 하나하나 잡아줘야 돼. 잡아. 탁. 잡고 다리도 잡아야 돼. 잡아서 탁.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칠 때 다리 항상 그 다음에 또 잡고 있어야 돼. 또 마무리 질 수 있어. 그렇지. 그래서 또 나갈 수 있으니까. 잡아서 탁, 탁, 그렇지. 탁, 그렇지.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하나하나 보면서 다시 잡아치고, 박자가 막 질주하지 말고. 잡아서 탁.
아, 또 들었어.
그러니까 들면 안 쳐야지.
툭.
그러니까 칠 거면 치고 걸 거면 거는 거지. 치는 거랑 거는 게 섞이면 안 되지. 잡아서 탁! 그렇지. 근데 거는 건 웬만하면 삼가하고.
아, 아, 그죠.
거는 건
걸면은 거의 그냥 이렇게 걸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탁 거는 게 아니라.
그것도 거는 것도 아닌 거야, 그냥.
그러니까 넘겨주는 거야.
그냥 넘긴 거야.
어, 예.
그건 기술에 속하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서 막 예를 들어서 서브 어려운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해서 탁 걸면 되잖아, 차라리.
응.
걸든가 때리든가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걸고 정확하게 쳐야 돼.
그러니까 그냥 툭 넘겨주기만.
다 두껍게 걸어야 돼.
면이 좀 얇은 것 같아요.
면이 얇은 것보다 그냥 넘긴 거야, 그냥. 면이랑은 상관이 없어. 하나, 둘, 탁, 그렇지. 탁, 그렇지. 그냥 실력을 계속 늘려야 되는 거지. 하나, 둘, 탁! 그렇지.
잡아서 타! 타! 그렇지. 이렇게. 이거보다 빠르면 안 돼. 하나, 둘, 투, 그렇지. 투, 그렇지. 더 절대 들면 안 돼요. 하나, 투, 투. 그렇지. 이렇게 잡아서. 하나, 둘, 투, 투, 그렇지. 투, 그렇지. 이렇게. 여기서 더 급해질 것도 없어. 내가 여기서 더 잘 치고 싶으면은 더 강도를 올리고 싶으면 그냥 더 잡는 거밖에 없어. 더 잡으면 더 두껍게 세게 쳐지니까. 나가면서 세게 치는 게 아니고 강도로. 투, 그렇지. 이렇게. 하나, 둘, 투, 투. 아까 투 안 돼요.
네. 아이고, 아이고. 습하면 미끄러지더라고요.
미끄러지지.
러버가 많이 미끄러져요, 이게.
당연하죠. 근데 몰스토 이런 것도 다 미끄러져요.
아, 킬러는 괜찮아요. 오히려 <laughs> 킬러는 요거 할 때 너무 안 되고 백이 미끄러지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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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가?
네, MXK인데 미끄러져요.
응. 하나, 둘, 투, 투. 나이스. 침착하게. 하나, 둘, 투, 투. 아, 또 들었어.
무조건 맞아.
하나, 둘, 투.
아이고, 아이고.
아, 다리가 잡고. 천천히. 잡아서 타. 아, 떴어, 떴어.
치죠, 자꾸.
응. 중심이 딱 떴어. 절대 그러면 안 돼. 잡아서 타. 내가 타. 타 한번 나와주고. 먼저 투.
아야.
천천히 잡아서.
기다려.
하나, 둘, 타. 타. 그렇지.
약간 불안불안한데.
하나, 둘, 투. 아. 여기 내리면 안 되고. 무조건 일자야, 일자. 그리고 하체를 맞춰야 돼. 내 다리 뒤로 쭉. 빨라요. 그거 다, 그러니까 다른 것도 빠른데 그냥 다리를 하고 그냥 이렇게 친단 말이야. 하고 한 번 더 뛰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잡고 칠 때 한 번 더 잡아야 돼. 그렇지. 내사. 그러니까 두 번 뛰는 거지 따지면. 하나, 둘, 타. 그렇지. 타. 그렇지. 이렇게 아시죠?
마무리 칠 때 하체에 힘이 들어가야 돼. 탁! 탁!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칠 때 이렇게 잡으면 이게 전진이 되는 느낌이야. 똑같은 얘기인 거지. 근데 백쪽은 어쩔 수 없이 돌아서니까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예.
근데 화로 갈 때 그걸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지난주에 말했지만 내가 자진해서 직접 눌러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탁. 그렇죠. 이게 지금 다른 거 이거.
네.
이거. 탁.
아니야.
그 내려서 봐요. 건 거예요, 친 거예요?
치려고 했는데 쳤어요, 이걸로.
잘 잡아. 탁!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리, 다리. 다 잡고 탁! 그렇지.
약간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해놔도 돼요.
땡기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는 아니지만 약간 잡는 느낌이.
근데 내 가는 입장이니까 이렇게 펼쳐야 되는데 가는 입장에 이렇게 당기면 돼요, 안 돼?
아, 그러네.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가는데 뭐 당기고 이게 쫓아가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안 잡혀요. 이 느낌이.
응. 근데 서브, 아니, 커트를 딱 하고 나서도 뺄 때 이렇게 이렇게 빼야 돼요. 근데 봐봐, 이렇게 당기는 건 안 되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가긴 해야 돼. 되게 막 정교하게. 그치. 그리고 다리 신경 쓰고 탁! 그치. 그리고 꼭 그리고 딱 잡아 치기 전에 딱 잡은 티를 내야 돼. 그치. 난 잘 잡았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야, 풋볼이. 탁! 그치. 잡은 티를 꼭 내놓고 그다음 쳐야 돼. 그만큼 정확하게 잡은 횟수지. 다시 와서 탁! 그치. 탁! 그치. 다. 그리고 스매싱도 다 그런 느낌이야. 왜냐 내가 치면은 못 받는 사람들은 떨어주겠지만은 잘 치는 사람 그대로 주잖아.
응.
그럼 그 공이 깔려 안 깔려?
깔려요.
그치. 그럼 커트볼 잡는 거랑 똑같이 잡는 거지. 하나, 둘, 탁! 그치. 탁! 그치. 그렇게. 하체가 그렇게 힘이 들어가야 돼.
아, 못 갔어.
여기서도 멀었어도 계속 꼭 잡아야 돼.
그냥 오히려 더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응. 근데 하체는 잡고 잡고. 응. 두.
왜 들어?
안 돼. 아니 날려 먹을 것 같아도 그냥 쳐.
응. 그냥 쳐, 그냥 쳐.
응. 응. 배짱 있어야지. 두, 그치. 다 들어간다니까. 내가 진짜 늦었을 때 거는 거야. 늦지 않았는데 낮다라는 이유로 치면 걸면 안 되지. 하나, 둘, 투, 그치. 투, 그치.
아, 못 움직여.
응.
하나, 둘, 툭! 다리가 힘이 안 들어갔어.
아.
그러니까 잡았는데 마무리 칠 때 다리 힘이 안 줬어. 잡아서 탁! 탁! 그렇지. 계속, 계속 느낌 자체 이렇게 계속 이 발가락과 여기 왼쪽 무릎도 딱 전진하는 느낌으로 실려야 된다는 거지. 탁! 그렇지. 그렇게. 이게 훨씬 낫다. 탁! 탁! 그렇지. 그렇게. 알겠죠? 툭! 아.
아, 이렇게 죽는다.
그냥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쳐야 돼.
잡은 티를.
새치 때리 마냥 그냥 쳐야 돼. 그냥 공의 바운드의 속도에 내가 영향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거지. 뭐 다른 드라이브도 다 똑같지만. 그냥 나는 치면 다 들어간다 이런 동작인 거야. 쭉 준비 탁! 그렇지. 자, 봐봐. 탁! 이 잡을 때 계속 이렇게 가지 않고 나는 계속 이렇게 잡았으면 좋겠어. 다리가 타이트하게 앞으로 있다는 느낌. 그치. 부지런 떨어야 돼, 다리가. 탁! 그렇지, 그렇게. 하나, 둘, 탁!
아야.
잡은 티를 내요. 그냥 쳤어. 잡아. 탁! 다시 잡아서. 내가 잡을 때 머무는 시간 많이 만들어야 돼. 적게 만들면 안 되고, 시간을. 탁! 그렇지. 다리 아파요?
별로 안
그러니까 더 아프게 해야지.
더 아프게 해야 돼.
그러니까 백 쪽으로는 자동으로 아프잖아.
응.
근데 여기는 내가 스스로 강제로 해줘야 돼. 알겠죠? 그럼 핫쪽으로 나중에 잘할 수 있어.
아유.
강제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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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팔이 뒤에 나온다.
같이, 같이. 같이, 탁! 빠르단 말이야. 잡아서. 그냥 바로 나오지 말고, 잡고 시간 한번 좀 주고, 쭉, 탁! 탁! 그렇지. 갑니다. 잡아서 탁!
아니야! 왜 급해?
잡아서 탁! 뭐야, 그거. 다리 좀 안 들어갔어요, 힘. 잡아도 탁! 나이스. 그러니까 내가 오른발에서 오른발을 쓰든, 오른발에서 왼발을 쓰든, 마무리 질 때 한 번 더 쓰는 거야.
하나, 둘, 탁. 그렇지. 탁. 그렇지. 천천히. 하나, 둘, 탁. 탁. 하나, 둘, 탁. 나이스. 자, 마지막 세 개. 둘. 하나, 둘, 툭. 툭. 아, 3분 잘했는데. 잡아서
아, 아니야.
집중해서 잡아서 탁! 탁! 나이스. 자, 마지막. 하나, 둘, 탁!
아, 아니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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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서. 잡아서 탁!
아니야.
다시. 잡아서 탁! 탁! 다시. 자리를 부지런히 잡아서 탁! 나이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마음대로 안 돼.